아직은 생소하지만 식용 곤충은 미래 식량으로 주목받으면서 세계 시장 규모도 커져가고 있는데요. 초기단계 우리나라 식용 곤충 산업을 조기 활성화하는 방안을 모색하는 심포지엄이 곤충엑스포가 진행 중인 예천에서 열렸습니다. 김건엽 기자입니다.
TV 요리 프로그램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김풍 씨가 곤충 음식 요리를 선보였습니다. 식용 귀뚜라미인 쌍별이를 볶아 김밥을 만들었습니다.
곤충이라는 거를 이렇게 직접 이렇게 먹어보고 이렇게 시음해 보니까 이게 보기에는 조금 그럴 수 있는데 의외로 되게 맛도 있고 또 영양가도 되게 높고.
식용곤충은 일반 가축과 비교해 온실가스 배출이나 토양오염이 매우 적어서 친환경적인 단백질 공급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국내에서 일반 식품으로 인정된 식용곤충은 7가지. 다양한 메뉴 개발은 물론 해외 수출은 생각조차 어려운 현실입니다. 예천에서 열린 식용곤충 국제심포지엄에서 전문가들은 스타 상품 개발과 곤충에 대한 거부감을 줄이는 것이 선결 과제라고 강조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에너지바라던가 뭐 스프라던가 이런 형태로 하나의 제품으로 스타 상품이 나서 나머지 이제 그 곤충의 이 식품들을 견인차하는 역할을 하는 부분이 분명히 필요하고요.
분말이라든가 다짐이라든가 육수같이 형태가 좀 없는 그런 쪽으로 해서 기존에 저희가 흔히 먹는 식품의 재료로 활용한 여러 가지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식용곤충은 지난해 60억 원 수준에서 2020년에는 1,000억 원대로 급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곤충에 대한 거부감을 해소하는 동시에 식품화를 위한 안정적인 곤충 공급과 유통 등 해결 과제는 여전히 많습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